아, 저기 가서 내가 내려서 안고 있을게. 아이고. 아, 많이 운다, 애기가. 아이고, 우리가 이거 In-N-OUT 버거 먹으러 왔다가 지금 이렇게 <laughs> 노아가 찡얼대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먹지를 못하고
Guys, order 95, please. 95.
지금 이렇게 여기서 주문을 해갖고 바깥에 나와서 벤치에 앉았는데 여기 너무 뜨겁고. 그래가. <laughs>
안 되겠다. 여기는 뜨거워서.
바깥에도 사람 되게 많아요. 날씨는 너무 화창하고 좋고, 시애틀에는 비 오고 춥고 우중충한데 여기 LA 날씨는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래가지고 In-N-OUT 버거 매장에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